아, 바로 이거였어.
어? 아, 야채 굵기가 다 제멋대로야.
이건 말도 안 돼. 이렇게 형편없이 채를 써니 어떻게 제맛이 나겠어? 제일 두껍게 썬 야채에 맞춰서 볶으면 불이 세서 다른 야채까지 전부 흐물흐물해진다고. 도대체 누가 야채를 손질했길래?
미안하게 됐다.
어?
그래, 내 솜씨다 어쩔래?
아니 소추!
내가 만든 요리가, 내가 만든 요리가 뭐가 잘못됐다는 거야?
너도 알고 있을 테지 소초.
사부님!
아빠.
네, 아, 알고 있습니다. 장용 사부님.
무슨 뜻이에요, 아빠?
양천주가의 엄격한 전통 바로 정원제.
정원제?
한 사람이 새로 입문하면 누군가 한 사람이 떠나야만 돼. 오래전부터 내려오는 양천주가의 전통이지.
네?
일용이 입문했으니 4등 요리사 가운데 누군가 하나는 떠나야지. 오늘 그 요리는 장용 사부님이 소추한테 마지막 기회를 주려고 시켜본 거예요. 예.
이젠 어쩔 수 없구나. 요리에 대한 정열이 희박한 네가 스스로 불러들인 당연한 결과.
그, 그럴 리가. 한밤중에도 그렇게 열심히 연습에 몰두하는 소추가 요리에 대한 정열이 없다니?
그동안 참 많이 봐준 줄 알아.
말썽만 피우더니 이제 사라지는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아니.
아니,
소추, 정말 이대로 떠날 거야? 아버지 뒤를 잇겠다는 마음으로 여기 찾아온 거 아니야? 그치, 소추?
필요 없어! 이런 가게 더 있으라고 해도 내가 싫다고! 이제 요리사 같은 건 되고 싶지도 않아!
소추.
이게 방이야, 돼지요리야. 어, 밤새 치워야겠어. 하여튼 소치는 알아줘야 한다니까. 응?
어? 아, 아니, 이건...
왜 그래?
이 칼을 자세히 봐. 대개 주방에서 쓰는 칼의 너비는 이 정도야. 근데 이걸 봐. 이 칼날은 거의 절반밖에 안 돼. 엄청나게 연습했단 증거라고.
어, 어, 어.
남들이 뭐래도 소추는 절대 게으름뱅이가 아니야. 숨겼을 뿐이지 사실은 요리에 엄청난 정열을 갖고 있다고. 빨리 가서 붙잡아야겠어.
아, 연아, 어딜 가는 거야?